전 차에 대해서 진짜 모르거든요.
네, 얼굴
<laughs> 아, 진짜 저 차에 대해서 모르는데 나 같은 사람이 많지 않아요? 다 알지 않지?
거의 저도 몰라요, 사실.
그러니까 이런 곳 한 군데 알아두면 좀 든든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막상 사고 나고 뭐 하면 지인한테 막 물어보잖아요. 근데 잘 몰라요. 그래서 아무 데나 전화 갈 수도 없고 또 그냥 볼보 서비스센터 가면 시간도 되게 오래 걸리고, 근데 나도 처음 왔는데 되게 또 친절하게 잘해주셔갖고 알아두면 되게 좋아요.
LHK 카파츠.
LHK카파츠. 근데 알아두면 이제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, 주치의 생긴 것처럼 차가 조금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연락할 수 있고.
주치 좋다. 원래 이거 잘
진짜? 안 돼요. 이게 없어지면
나중에 저렇게 돼 있는 거는 페인팅 같은 거 사가지고 좀 씹으면 될 것 같아요. 어쩔 수가 없어. 근데
근데 이게 깨지긴 했어요. 범퍼가. 실이 그냥 없애드리도 돼요.
대한민국에서 그냥 그 고정물로 해서 하고 타고 다니다가 큰 사고 났으면 저런 거는 까진 건 어쩔 수 없고 페인팅을 깨끗이 씹어야 되고.
네. 어쩔 수 없어.
범퍼는 원래 그러려고 사는 거야. 저도 이거 싫어요.
대체적으로 이 회전하실 때 많이 박으시나요?
그거는
이것도 깨질 것 같아요.
아니 그 주차장 그 노란색 거기 박으신 것 같은데?
그래요? 그러니까 항상 저는 어디 들어가더라도 제가 한 번씩 박고 계속 이거 이런지 모르겠어요.
이건 센터 들어가면 두 칸이에요. 여기, 여기.
부장님 같아요. <laughs>
딴 데 더 있다고. 차 새 거 같네.
응.
카파츠 쪽에.
아니, 차나 사람이나 집이나 관리를 하면 그만큼 오래 타는 거. 수입차를 왜 사겠어요? 안전하고 그리고 오래 질리지 않고 사고 안 나고, 그러니까 관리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서 아무리 좋은 차를 타도 관리를 안 하면 굳이 그걸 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좋은 차 사셨으니까 잘 관리하셔서, 근데 그때그때 관리하면 비용도 조금 덜 들잖아요. 근데 나중에 한꺼번에 하려면 그것도 돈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때그때 이런 주치의 알게 되시면 또 친하게 지나면 없는 것도 막 찾아서 해주시는 것 같아요. 이게 112 해놓고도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보험회사에 전화를 했어. 상황을. 삼성화재니까. 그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된 건데, 근데 나는 뭐 뺑소니가 아닌데.
이게 상황이 누가 잘못인지 잘 모르겠다. 근데 나는 해결하려고 했는데 도망간 게 아니라 거기다 댄 건데 안 와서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니까 보험회사에서 그 사람도 잘 몰라 모르는 거야 나보고.